애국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김기현 대표 물러나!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 당장 물러나야 됩니다. 뭘 꾸물꾸물 하고 있어. 어떻게든지 주저앉아 보려고. 이번에 선거 폭망했어. 사기당했어. 사기당할 거 뻔한데 사전에 조치를 취했어야지. 공병호라고 있습니다. 공병호 티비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얼마나 심각한지. 강서구 이번 보궐선거가 완전히 사기당한 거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큰일 났어. 선거가 완전히 사기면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다 물거품이 됩니다. 총선이 코앞에 다가왔잖아요. 절대로 사전투표하면은 안 돼! 윤석열 대통령은 사전투표가 얼마나 위험한지 그것도 모릅니까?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외국 다니시는데 바쁘시겠죠? 그러나 해외 외교보다도 더 중요한 게 국내 부정선거를 막는 거, 이거 밝히는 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나라가 죽고 살고 하는 문제가 걸려있는 게 바로 선거 아니에요? 공병호 티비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야단났습니다. 지금 공병호 씨는 강서구 보궐선거 투표도 조작했고 개표도 조작했고 다 조작이었다. 백 퍼센트 조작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믿습니다. 국민이 얼마나 목이 메서 사전선거 허락하면 안 된다. 그거 막아야 된다. 여기에는 야로가 많다. 얼마나 목청 높이 떠들었습니까? 왜 국민의 말은 듣지 않고 야당 말을 듣습니까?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많은 업적을 세운 거 다 인정합니다. 훌륭한 분입니다. 그러나 이 부정선거 이거 막지 못한 거 책임을 져야 됩니다. 대국민 사과라도 해서 또는 계엄령을 선포하든지 선관위를 다 잡아들이든지 선관위 서버를 압수수색을 하든지 빨리 조치를 해서 국민의 이 한 맺힌 부정선거에 대한 원한 이거 다 풀어줘야 됩니다. 공병호 박사 얘기를 들으면은 그동안에 여덟 번의 선거가 있었는데 다 부정선거였다. 부정선거 하기 너무나 쉬운 거다. 윤석열 대통령 정부는 여기에 대해서 왜 말 한마디 안 하느냐. 너무나도 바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김기현 대표 물러나요. 자격 없으니까 물러나시오. 선거에서 도둑 맞으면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 싸가지 없는 사람 같으니라고. 당신이 국민의힘 대표 맞아? 즉각 물러나야 옳지. 꾸물꾸물하고 주저앉으려고. 나라가 망하느냐, 똑바로 서 있느냐, 쓰러지느냐 기로에 서 있잖아. 부정선거는 눈에 보이질 않아. 일 초도 되기 전에 다 돼버려. 찾아내기도 어려워. 이루 말할 수 없는 부정선거 사례. 관심은 하나도 없고 어떻게 하면은 금배지 달고 대표 해먹나. 이러면 안 되지! 그만둬! 즉각 그만둬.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시든가 계엄령을 선포하든가 하여튼 이 도둑놈 속을 중앙선관위 달달 뒤지던가 서버를 압수수색하던가 빨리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동안에 존경했습니다. 그러나 실망했습니다. 부정선거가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거 잘못되면 큰일 나요. 딴 거 다 제쳐버리고 이것부터 해결해 주십시오. 자주 외국에 나가는 것도 좀 자제하세요. 부정선거가 제일 급합니다. 오늘은 김기현 대표 물러나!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많이 전파해 주세요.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감사합니다.